모니터 봐봐. 단톡에.
근본이네, 근본 자리.
존나 크지? 씨발 이걸로 게임 어떻게 하냐?
저 핵쟁이들 자리 아니야? <laughs> 창모드예요, 형.
어?
홀 조용하다.
아니야, 이걸로도 이길 수 있어.
삐꾸.
삐꾸, 아, 미안. 한 대, 삐꾸 한 대. 돌멩이.
아,
알겠어요.
그런 거 모르고?
막.
나이스.
왼벽 스나다운 왼벽. 쇼딘 몰라.
힘만 보고 있어요.
일단, 나이스.
이조용.
A, 아, A 뛴 거 없어.
와리 하나, 와리 하나.
야, 삐 하나 더 해줘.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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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삐꾸 할게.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네. 마이크 상태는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응.
어, 이게 더 깔끔하긴 하다, 뭔가.
권율이가 받아보네. 워지 리벤가?
뭐죠 이 층인 듯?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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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타전성 리베야, 이거?
홀 조용.
원옥이에요.
아니야. 쟤네 포지, 아, 뭐야. 이
잖아요. 네.
차준성이 쇼도 없나?
방금 오긴 했어요.
차준성이 쇼 보나 보다.
이게 안 건든다.
에이, 스나펠?
박, 박아놨어?
잠깐만.
안 맞고.
쇼답에 왼벽 스나거든? 쇼답 깠어. 긁어봐.
왼벽.
A 하나 더, A 하나 더.
슈림만 보내줘.
띠띠야, 띠띠야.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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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폭. 아, 나 죽었다.
머리, 어, 네.
쇼다.
에, 에이셋, 에이셋, 에이셋.
쇼다 쇼다.
머리 하이, 머리 했다.
쇼다.
쇼다, 쇼다, 라스트 쇼다.
쇼다비야 쇼다비야.
머리길.
머리 사우도. 아 머리 피없이.
피 육십.
혹시
어디야? 머리캐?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머리, 머리 왔다 갔다, 머리 왔다 갔다. 똑같다. 쓰리깡, 진짜, 쓰리깡.
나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동현이 비오네. 권율 리베야.
어, 폭 존나 잘 까는데?
어.
홀조요. 저폭 빠르게 까볼게요.
알겠어요. 알겠다.
제발 맞아라. 맞은 거 없어요.
박스에 안 찍혀.
삐꼬 전남폭.
전남포. 삐꼬 돌멩이 다운.
나이스.
맹이.
백사다운에 보면 싸도 있을 거야.
휴가로 쓸게.
쇼딘?
스나 안 보인다. 스나 안 보여. 일단 사박까지는 안 보이거든.
슈다 슈다빵.
정면사 있다. 정면사 있다.
하나 짤.
라스트 정면서 나래.
빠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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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았어.
아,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아직도 스나 반결이네 이거. 아니죠.
아 저 셔터걸?
어. 나 저 이 분 일 초 전난 낙 한 번만. 전난 스피로클. 붙는 거 없다 바로.
와리 사운드, 와리 사운드, 와리 사운드 있다.
야, 이층 일, 이층 일, 아니, 아, 열려있네.
삐꼬 삐꼬 빠졌다. 삐꼬 빠졌어.
와리 있다.
삐꼬 이기포.
에이스 하나플 에이스 하나플.
머리만 봐.
띠띠다 띠띠 띠띠야.
슛이 있다.
숏 나온 거 없어.
삐꼬 둘.
쇼딩대기.
아우거스타운 삐꼬 하나 더. 삐꼬 한 대.
제 진행 중통이 몰라요.
삐꼬 하나 삐꼬 돌멩이 한 대.
절대 폭 같다. 쇼노크에서 절대 폭 같다.
와리 하나, 와리 하나 필. 원자 하나 필.
지르고 삐꼬, 지르고, 야, 삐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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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들.
아 삐꼬 둘에 이 층 질렀어.
이층에 삐꼬들.
이 층 질렀어.
야, 필짜리.
개끝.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개끝의 앞 앵글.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이걸 거야.
아
아, 필이 남냐.
이게 이게
그렇죠?
와리 와리.
와리 하나 짤.
나이스.
나이스. 와리하더, 와리하더.
정면스나?
와리 하나 더.
스나 열었다 뺐어. 삼- 왼벽 스나 혼자.
쇼핑 같다.
한 짤.
나이스.
왼벽 스나 왼벽 스나.
삐꼬 하나 있겠는데?
왼벽에 쇼다. 왼벽에 쇼다.
삐꼬.
왼벽에 쇼다.
필 필 필.
나.
네, 정면 스나였어.
아
어디 간지 몰라.
관계 내려갈게.
해도 돼. 하나 둘 고. 정면 클. 정면 스나 대각스나 대각스나.
대각.
아.
죽었다 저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지금 빨리 온다 얘네.
이번 일 층 한번 낙하던. 삐어리 빵피.
짠데?
싼데?
사무실이요. 일문 사기폭 몰라요?
홀 하나 있다. 백스 에이스 하나 열었어. 쇼단 몰라.
바로 패스, 바로 패스.
머리 따, 머리 따. 쇼단 몰라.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머리 클폭 안 맞고.
아, 저 피.
몰라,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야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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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칠십. 머리 피 칠십.
어, 피 버림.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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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쇼답. 아.
와.
어디야?
쇼답.
어, 그 오른벽, 오른, 오른벽에서 격자 째고 있었어요.
홀, 홀쪽 쇼답.
<laughs>
내 컨디에 점프하면 찍을게.
확인.
정면 클.
정면 클.
아이, 정면 정면 정면.
아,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우리 갇혔어. 삼 밀리 갇혔어. 쐈다.
일단 정면 스나 그대로.
빠졌어. 우리 빠졌어.
바닥 중통도 다 몰라요.
네.
이십 초?
공동대기 할게요, 그냥.
네.
일 번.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안 하네. 거기서 하는 거 신기한데, 너무.
살랐나? 왜 이렇게 없지?
이런 클.
격자 째는 중. 먹음 마련.
공격 되게
컨디 실각스나. 해야지. 컨디 실각스나.
사탕.
나이스.
전남 놓고 클리어. 위에 필, 위에 필.
천천히 할게요.
머노기 조심.
쇼다폰인데? 머리 됐다.
나이스. 전노 클리어했어. A 빼고 되죠? 하나 피 사십. 언니도 피 사십. 다 살았다.
설대포.
중통.
아, 개끝 하나, 개끝. 피육십.
중통 다운. 중통 하나 더, 중통 하나 더.
중통.
피 사십오.
중통에 개끝이었던 애.
주통 안 나왔어요.
중통에 개끝이었던 애.
주통 안 나왔어요. 주통 발레? 형 주통 발레? 와서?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어. 설대포! 설대포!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설대폭, 설대폭, 설대폭인가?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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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폭 있어 형, 폭 있어.
깠어, 나 깠어.
설대.
얘 피
깠다.
피 사십오. 피 사십오.
사십오.
뭐 막아.
라스트 사십오.
설대, 설대.
나이스.
나이스.
지금 설 필요 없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전노 클리어 알았네. 아, 잘, 더 잘 써. 삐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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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스나. 아,
일단 몰라요.
격자칼.
이 보이냐?
시간 빠진 것 같은데.
슈도 봐. 아, 아다리.
쇼도바.
저 출발, 출발.
들어가, 쇼딘으로, 쇼딘으로. 쇼도바 한 번 더. 나이스.
잘, 제잘.
나이스.
컨디스나, 컨디스나. 아, 이걸 잡아?
한 뒤에 바닥 일기 클리어 나온다, 일기 클리어 나온다. 이거 벙커 먹힌다, 이거.
아, 이거 벙커 먹혔겠다.
어, 어, 먹힌다, 이거.
박스만.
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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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피오십, 피오십.
말이 안 돼.
아, 번호가 또.
건너스나.
아.
그리고 춘노기에, 춘노기 일문 간다. 그리고 전진사 조심. 홀라스나.
아! 홀대가, 홀대가, 홀대가.
스나 올라오고. 개끝 조심, 개끝 조심.
사격사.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일라, 일라를 서로. 삐스나 고정무시. 근데
빼 가자, 이번에. 그냥. 실수.
홀 돌아서 갈게요.
삐롱폭, 삐롱폭, 폭폭폭폭, 비싸.
비스나. 개끝 쳤다네, 비스나.
나이스. 홀 먹힌 거 몰라요, 우리?
비스나.
나이스.
저 홀 알아요. 제가 저 홀 돌아서
이런 다 다운이야.
반개클.
반난 조심 한 번 더.
바나나가 필.
전화 다운.
나이스.
나이스.
컨디, 컨디.
털어야 된다, 이거.
아, 이거 이기면 돼.
그냥 일었다면 이게.
아, 나이스, 나이스.
라운드로 이겼잖아.
컨디는 머리폭.
독사. 아, 와, 사기 독사? 사기 독사?
이 층 그냥 반개 대기 중.
삼기, 삼기 시즈, 삼기, 아, 미안. 아, 삼기 시즈.
셔전지, 셔전지 한대. 아다리 보소.
반개 빠질게요. A 가야 되나?
아니면 피클렸다.
아니, 내
나이스.
나이스.
셔전지야,
와, 머리 막, 아, 힘 떴다, 방금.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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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왔다. 피치리깡.
머리, 머리, 전진, 전진.
와, 칠십사. 실각으로 모르겠.
쓰리깡, 쓰리깡.
설 필요 없음.
개지랄이네.
일도 있었는데. 어, 이게 안 맞아? 어, 씨발.
<laughs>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방벽.
나이스.
나이스.
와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화면 바꿔서 잘 보이나 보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